길을 잃은 후 찾은 성공의 길. 일. 어둠 속에서 길을 잃다. 태영 가명은 한때 분명한 목표와 열정으로 가득 찬 청년이었다. 대학 졸업 후 그는 대기업에 취업하며 안정된 미래를 꿈꾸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자신이 원하는 삶과 현실 사이의 괴리를 느끼게 되었다. 업무 스트레스, 인간관계의 갈등, 그리고 반복되는 실패 속에서 태영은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길을 잃어버렸다. 그는 한동안 모든 것을 포기하고 방황하며 자신을 잃은 듯한 절망에 빠졌다. 혼란 속의 깨달음과 재정의. 태영은 어느 날 우연히 낡은 일기장을 다시 펼쳐보게 되었다. 그 속에는 어린 시절 꿈을 향해 뛰던 자신이 담긴 글귀들이 적혀 있었다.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왜 이 길을 선택했는가? 그 질문들은 태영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었다. 그는 그동안 남들의 기대와 사회적 기준에 매몰되어 자신의 진정한 열정을 잊고 있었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다. 이제 그는 다시 한번 자신만의 목표를 재정의하기로 결심했다. 삼. 새로운 길을 위한 도전. 길을 잃은 후 태영은 작은 도전부터 시작하기로 했다. 그는 자신이 오랫동안 관심 있었던 창의적인 분야, 즉 디지털 콘텐츠 제작에 뛰어들기로 결심했다. 처음에는 아무도 그의 아이디어를 믿지 않았고 작은 프로젝트들이 연이어 실패로 돌아갔다. 하지만 태영은 매번 실패의 원인을 철저히 분석하고 작은 성공의 경험을 쌓으며 점차 자신감을 되찾기 시작했다. 사. 전환점 성공의 문턱에서. 몇 번의 좌절과 수많은 재도전 끝에 태영은 드디어 자신의 첫 영상 콘텐츠가 예상보다 큰 반향을 일으키는 결과를 맞이했다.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독창적인 시각은 온라인에서 빠르게 입소문을 타며 수많은 팬과 후원자들을 모으게 되었다. 이 순간 태영은 잃어버렸던 길을 되찾았음을 느꼈고 자신의 꿈이 단순한 이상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음을 확신하게 되었다. 오. 결론 길을 잃은 경험이 만들어낸 도약. 태영의 이야기는 인생에서 길을 잃는 순간이 결코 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다. 혼란과 좌절 속에서 자신을 재정의하고 진정한 열정을 다시 찾으며 작은 도전부터 시작한 결과 그는 마침내 성공의 문턱을 넘었다. 길을 잃은 경험은 오히려 그에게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소중한 경험이었다. 길을 잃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라. 진정한 자신을 되찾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더 큰 성공으로 나아갈 수 있다.